같은 용족으로서 내가 대신 사과할게. 미안해, 얘들아. 얘가 아직 지상 종족 문화에 적응 중이라 그랬나 봐.
죄송합니다.
더 크게 사과해!
죄송합니다.
제이드 덕분에 이번만 곱게 넘어가는 줄 알아. 알았어?
네.
한 번만 더 오늘처럼 트롤짓하면 그땐 진짜 제대로 나랑 현실 한타 할 줄 알아!
네, 네.
이 집게로 네 뿔을 확 집어버릴까 보다. 이런 건 넣어놨어.
죄송합니다.
하다 하다 이런 사고를 칠 줄은 꿈에도 몰랐어.
선배님, 전 그래도 최선을 다한 거였는데.
<laughs> 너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거야? 어, 교주! 아, 맞다. 교주 불렀었지? 완전 까먹고 있었어.
우와, 교주님도 제 파티에 놀러 오신 거예요?
너 이번에 새로 교단에 들어온 거 소개시켜줄 겸 내가 불렀어. 어, 그렇게 됐어.
선배님 너무해요. 교주님 초대하신 거 저한테 말씀도 안 해주시고. 교주님 오시는 줄 알았으면 교주님 선물도 준비했을 텐데.
뭐라고? 교주한테는 또 무슨 속 뒤집히는 선물을 줄 셈이었던 거야?
하지만 교주님 드릴 건 또 나름 잘 준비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laughs>
으이, 진짜! 웃음이 나오냐? 너 아까까지 저 뒤에서 울고 있지 않았어? 방금 네가 벌인 짓 생각하면 너 벌써 이렇게 막 기분 풀리고 그러면 못 써! 이걸 멘탈이 좋다고 해야 돼? 이상하다고 해야 돼?
죄송해요, 선배님.
아휴, 말도 마. 있잖아, 아까 파티장에서 아무리 순수 어벙한 성격의 해맑은 녀석이라지만 교주 오니까 싹 잊고 신나서 헤헤거리니 내 속이 터질 것 같아.
하지만 <laughs> 이게 다 선배님 금고에 있는 책 때문이잖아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책에게 책임을 전가할 생각이야?
전 그냥 그 책 내용이랑 똑같은 파티를 연 거란 말이에요. 책에 나온 주인공은 이런 파티를 되게 좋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배님들도 좋아할 줄 알았는데.
무슨 책을 말하는 거야?
그 빨갛고 엄청 화려한 책! 겉표지 막 덜렁거리고.
빨갛고 화려한 책?
그래서 제가 물어봤잖아요. 책 내용 이상한 거 아니냐고. 근데 선배님이 아니라고, 책은 항상 옳다고 했잖아요.
잠깐! 설마 그 책 제목이 파티에는 축복과 위로를 이야? 아니겠지. 아니라고 해라. 아니라고 해줘.
네, 맞아요. 제목이 특이하고 길어서 딱 기억하고 있어요.
으. 바빠서 제대로 안 보고 건성건성 대답했더니 하필 읽어도 그 책을 읽냐.
나 그게 이 모나티엄 소각장에서 수집한 책인데 엄청 많이 쌓여있길래 한 권 주워와서 보니까 내용이 이상하더라고. 그래서 시스트한테 물어보니까 엘프 노동자들 교육용으로 만든 거라더라고. 그래도 아까워서 버리진 못하고 가지고 있었는데 책이 삭아서 대충 사이즈 맞는 겉표지 하나 씌워서 보관 중이던 거야.
거봐요. 제가 분명히 이상하다고 했잖아요. 저 진짜 억울해. 이제 제 파티에 와준 선배님들 전부 다 절 미워할 거예요. 완전 절 막 이렇게 이렇게 째려보면서 가셨다고요. 신입으로 들어간 교단에서 선배님들이랑 친해지고 싶어서 연 파티였는데 이제 어떡해요.
미안해. 야, 근데 너도 참 어떻게 그 책을 보고 파티를 열 생각을 하냐? 이상하다는 생각 하나도 안 들었어?
들었어요. 근데 저는 선배님 말이라서 다 맞는 말인 줄 알았다고요. 제이드 선배님은 다이아 선배님보다도 책 더 많이 읽으니까, 그러니까. <laughs> 이제 다 망했어요. 그냥 망한 것도 아니고 아주 그냥 폭삭 망해버린 거예요. <laughs> 에?
애프터 파티?
애프터 파티? 정말 정말 완전 완전 너무너무 좋아요.
네? 네? 제가 뭘 하면 되나요? 열심히 할게요. 선배님들이 가지고 싶은 선물? 선물, 좋아할 만한 선물, 알람시계, 튀김 집게, 책방 모자 밖에 안 떠올라. 우와, 뭘 준비해야 할까요? 뭘 갖고 싶어 하실까요? 비싼 거? 예쁜 거? 맛있는 거? 반짝이는 거? 뭐가 좋을까요?
모르면 직접 알아봐야지. 오늘 왔던 녀석들한테 직접 찾아가서 알아보는 건 어때?
진짜요? 우와, 정말 정말 완전 완전 너무너무 좋아요, 교주님.
뭐? 난 왜? 아니, 그땐 나도 창고 정리 때문에 정신이 없.
선배님! 제이드 선배님도 교주님이랑 저랑 같이 가주실 거죠? 네, 네. 제발요. 같이 가주세요, 제이드 선배님.
아이, 야! 반칙 쓰지 말라고!
교주님이랑 오팔이랑 같이 선배님들 만나러. 네, 네.
으아, 알았어, 알았어! 같이 가면 되잖아. 아, 하여간 이 녀석이 뭔가 부탁하면 거절을 못하겠단 말이야.
야호! 교주님까지 도와주신다면 성공할 수밖에 없잖아. 이거 완전 럭키 비비키디언이잖아.
응. 뭐, 빨리 가자.